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새롭게하소서 서정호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주희입니다.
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어떤 기적을 체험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보통 상식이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현상들을 경험하는 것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말하지요.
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기적이 상식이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기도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항상 기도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정말 놀라울 정도로요.
네.
항상 기도하시는 분들은 신기한 기적의 경험을 많이 체험하게 되시죠.
당연한 일이면서도 신기한 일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아, 기도는 기적을 만들어갑니다. 아, 그런데 사실 기적은요, 꼭 이렇게 외형적으로 나타난 현상들만 기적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결코 변할 수 없는 사람의 마음이 변화되고 새 사람이 된다는 것, 이것만큼 더 큰 기적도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적을 노래하는 청년을 오늘 만나보려고 합니다.
네.
병원에서는 살 가능성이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했지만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에서 애국가를 불러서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킨 박모세 군을 오늘 모셨는데요.
네.
어머니 조영애 집사님도 함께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네.
예, 예.
감사합니다.
그, 저, 화면에서 본 것보다는 훨씬 더 미남인 것 같아요.
네.
지난 일월 평창 동계올림픽 때였죠.
감사합니다.
스페셜 올림픽 때. 아, 애국가 열창을 하는데 그냥 정말 가슴이 다 두근두근 하더라고요.
음.
<laughs>
박모세 군은 지적장애와 시각장애, 신체장애를 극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 성악가입니다.
Park Mose is a very special young man who has overcome numerous disabilities, including intellectual and physical, to touch us with his beautiful voice.
자원봉사자의 도움을 받고 박모세 군이 애국가를 제창하기 위해 중앙무대로 왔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네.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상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도전하세.
의장대 태극기 게양 퍼포먼스에 이어 박모세 군이.
떨리진 않았어요?
모세군, 모세군 어땠어요?
네.
조금 떨렸지만, 조금 떨렸지만,
아, 난 보는 내가 떨리던데. 조금 떨렸어?
네.
네.
조금.
주님이 지켜주셔서
네.
아멘.
잘할 수 있었기에
아.
아하.
잘할 수 있었어요.
아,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와.
사람들은 이 모세 군 노래를 듣고 뭐라 그래요? 반응들이요.
음.
음, 너무 감동적이었고
그래, 네가 얘기해.
어허,
음.
잘한다고
어,
네.
응원해주고 박수 쳐줬고요.
어, 어허.
네.
너는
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음.
앞으로도.
네.
음.
음, 음.
응원해줬지?
음, 음.
예.
음.
이제 우리 모세군 얼굴 알아보는 사람들이 꽤 많이 됐겠네요.
네.
일월 달에 알려졌으니까.
네.
아, 막 쫓아와갖고 뭐 그냥,
음. 인사하고 그래요?
알아보는 사람도 많았고요.
어허.
네.
사인도 해달라고 하고요.
사인도 해달라고. <laughs>
어.
<laughs> 사진도 찍어달라 그러고, 그지?
<laughs> 네.
사인, 아니, 궁금해서 묻는데
네.
네.
사인 만들었어요?
<laughs> 네.
어? 아, <laughs> 아니, 예,
<laughs> 이름, 이름
저희도 하나 받아야
프로,
간신히 써요.
되겠는데요?
아, 프로그램 끝난 다음에 사인 받아야 되겠어요.
네.
그러게요.
<laughs> 아유.
아, 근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애국가 부르는 장면을 감동 깊게 지켜봤는데
네.
음, 음,
정작 어머님은 못 보셨다면서요.
네, 저는 정말 그때 하나님한테 매달리고 있었어요.
음, 음, 음,
차마 못 보신 거예요?
아니요, 전날 이제 모세가 감기 기운이 좀 있었고요.
네.
음,
아.
이제 당일날은 많은 취재분들이 오셔서 아이를 취재하느라고 그 나갈 시간에는 정작 아이가 지쳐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의장대가 나가고 이제 모세가 뒤에 에, 잠시 서 있다가 따라 나가야 되는데 아이가 휘청거리는 거였어요.
아. 음.
어,
아우.
그래서 놀래갖고 제가 이렇게 아이를 쳐다봤는데 눈이 이렇게 풀어졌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한테 매달리기 시작했어요.
아우. 음.
하나님, 모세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들고 나갑니다.
음,
모세를
음.
음,
붙잡아 주세요.
음.
그러면서 아이를 무대에 세워놓고
네.
음,
돌아와서 이제 저는 막 간절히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있느냐고 정작 아무 소리를 못 들었어요.
음,
그
아.
음,
이제 느낌으로 아, 아이가 끝난 것 같아서 데리고 내려오면서 모세야 수고했어.
네.
너는, 음, 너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어.
너는 하나님 해
내 모습
음.
잘했어.
그대로 하나님의 영광 받으셨어. 그랬어요.
네.
그래놓고 내려오자마자 이제 저 동생한테 전화를 했어요.
음. 네.
모세 어떻게 노래했니?
<laughs>
그랬더니 어, 예전보다, 네, 예전보다 목소리가 조금 안 좋았지만 그래도 잘했어.
현장에 계시면서도, 예. 음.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죠.
음. 그렇군요.
근데 어떻게 애국가를 그렇게 그 무대에서 부르게 됐는지도 궁금해요.
네. 처음으로 이제 애국가 부른 거는 이천일 년도 여자 프로농구
여자 농구
음.
경기대회에서 이제 부르게 됐어요. 이제 그 계기는 저희가 이제 재활학교를 다니잖아요.
네.
그 전국 장애인 부모대회를 일 년에 한 번씩을 해요.
음.
네.
그때 저희 학교에서 이제 모세하고 친구하고 같이 그 무대를 통해서 이제 노래를 불렀는데, 그때 당시에 한국 여자 프로농구 총연맹이신 김원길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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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장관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아, 프로농구 개막식에서
음.
음.
애국가를 불러주면 좋겠다. 예, 그
음.
음.
말씀을 하셔서 이제 처음으로 애국가를 불렀고요.
네.
음.
어, 작년 팔월경에 그 나경원 의원님이 하시는 사랑 나눔 위켄이라고 있어요.
음. 음.
음.
여름에 여름 캠프를 하는데, 어, 오디션을 통해서 그 통과한 친구들이
뽑혀서.
음.
가서 그 캠프에 참여를 해요. 그 많은 이제 정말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오셔서 그
음.
음.
삼 박, 이 박 삼 일 동안에 아이들 이제 지도를 해주시는데, 거기에 모세가 참가를 하게 됐는데, 그 의원님께서 모세의 노래하는 모습을
음. 음.
음.
보시고, 그때 이제 또 팔월에 한국 스페셜 하계대회라고 아, 있었는데, 그때도 개막식에서 애국가를 좀 불러달라.
음.
예,
음.
아.
그래서 이제 그때 두 번째 무대에 서게 됐고요.
네.
음.
아, 또 다시 요번에 이제 세계 스페셜, 예, 그때도 요청이
음.
음.
들어와서 서게 됐습니다.
아유, 네.
이거 한두 번이 아니네요. 어, 경력이 있는 가수네요.
그러게요. 네. <laughs>
준비를 시키신 것 같았어요. 예, 하나님께서.
네. 근데 무대에 선다는 게 평소에 잘하다가도 무대에 서게 되면
예. 네.
그럼.
생각만큼 안 되고 속상하고 그런데 모세 군은 무대 체질인 것 같아요. 별로 떠는 것도 모르겠고. 어때요? 무대에 서는 게 좋아요?
네. <laughs>
<laughs>
<laughs> 항상 기도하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잘할 수 있어 하는 이제 제가 응원을 해주고, 자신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할 수 있어 이런 얘기를 하곤 해요.
항상 기도하고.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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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꿈이 뭐예요? 가수가 되는 거예요?
네.
아, 어떤 가수?
찬양.
찬양사역자.
네.
아.
어, 찬양도 그렇게 좋아하지만 기도 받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그렇게 좋아한다면서요.
음.
어때요?
네.
응?
기도하는 거 왜 좋다고 그랬어?
왜?
기도는 나의 꿈이고,
어.
음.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할수록 기분이 너무너무 좋기 때문이에요.
아.
음.
어.
어제는 제가 잠깐 물어봤어요. 모세야, 기도가 왜 좋아?
네. 음.
그랬더니 기도는 나를 살리셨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감동스러웠어요.
아.
그래서 그, 그 글귀를 잊어버릴까 봐 제가 바로 따라서 적어놨어요.
와. 음.
그럼, 음.
기도는 자기를 살렸고 하나님하고 대화를 하기 때문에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어, 보통 이제 아, 아주 어렸을 때는 자기는 기억 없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나
네.
음.
할머니가 아, 우리 모세군한테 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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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살아났단다 하는 얘기를 평소에
음.
네.
자주 많이 해주세요.
생활이 기도거든요. 저희,
아,
네.
예, 항상 모세가 일어나면 기도, 잠자면 기도, 이제
아,
음.
아, 음,
모든 게 기도하다 보니까 자신이 기도 먹고 자란 거를 알고 있어요. 네, 네.
어, 그렇구나.
지금 보면 이렇게 너무나 밝고 건강하고 정말 사랑스러운 모세군인데, 근데 태어날 당시에는 병원에서 살 가망성이 일 퍼센트도 없다 그랬다면서요.
음,
네, 이제 팔월 사일에, 구십이 년 팔월 사일에 제왕절개를 통해서 이제 아이를 출산을 했는데요. 그때 병원 측에서 이제 아이 아빠 보고 오라고 해서 가서 보니까 정말 이제 머리 뒤쪽으로 이 뼈가 없는 그 부분으로 뇌가 이렇게 흘러나와서 예, 머리를 두 개를 달고 태어났대요.
음. 음. 아.
음,
아.
그러면서 이 아이는 이거 수술을 해도 죽고 안 해도 죽는다.
음. 아.
그런 이제 의사분이 얘기를 하셔갖고 아빠가 어떻게 보호자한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느냐.
그치.
이제 그러면서 어, 정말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없느냐 했더니 의학적으로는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없다.
음.
어이구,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아이가 수술해서 살 경우에는 의술이 한 게 아니라 신이 하신 거다.
음.
이렇게
음, 음.
어, 음,
얘기를 했대요. 했더니 아, 맞다고.
맞다고
음,
어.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기도할 테니까
음.
스스로 스스로
의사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수술을 해달라.
어,
그래서 태어난 지 삼 일 만에 이제 수술을 하게 됐고요.
음,
저희 교회 모든 이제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이
음. 음.
전직구
예, 그때, 어, 여름 휴가 때였는데 휴가를 반납하시고 함께 기도에 들어갔어요.
아.
음,
병명은 뭐였어요?
그때 당시에는 병명조차도 없었고요.
음, 음.
예, 뭐 병명을 얘기해 주는 사람도 없었고 저희 쪽에서도 이제 물어볼 만한 그런 뭐 여력도 없었고요.
음,
음.
그 병명을 제가 처음 안 게 불과 한 삼, 사 년 정도에
음.
음, 음.
제가 지금도 다니는 병원에서 선생님 그게 병명이 뭐예요? 하고 물어봤더니 뇌류라고 하더라고요.
음, 뇌류.
이제 예, 안에 있어야 할 뇌가 밖으로 예, 흘러나왔다고 해서 뇌류라고 이렇게 병명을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밖으로 흘러나온 거구나. 이렇게 흡입해가지고 안으로 다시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은 없었던
아.
네네.
거군요.
음.
이미 그 안에는 다른 것들이 채워져 있기 때문에
아,
아.
한번 나온 것은 집어넣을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밖에 나온 거를 다 잘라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 의사분이 그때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저희 애기 아빠가 수술 잘 됐냐고 물으니까 어, 저희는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음.
음,
뇌를 잘라낸 거밖에 한 일이 없습니다.
그렇지.
음.
이 아이를 보는 순간에 제가 이제 기도했어요. 하나님, 살릴 수만 있으면 살게 해서 제 품에 올 수 있게 해달라고. 병원 측에다가 아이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뭐냐고 여쭤봤대요. 그랬더니 아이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우유 먹여주는 일밖에 없다.